자, 여러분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내가 이번에 그 공익 판정을 받았어요. 사회복무요원. 이상이 있는 검사 과목 3개나 있어. 신장 체중 4급, 뭐 이건 그렇다 치고, 본태성 고혈압 2급, 간염 2급. 이거 뭐 죽는 거 아니야 나? 어? 이거 나 죽는 거 아니냐고 이러다가. 그 기념으로 이렇게 이거 먹고 나는 이제 새 사람 될란다. 아, 나 근데 이게 좀 골 때려. 롯데리아가 원래 이거 롯데리아가 팔아 제끼는 방식이 좀 골 때려. 이게 약간 좀 롯데리아는 음식점이 아니라 그냥 돈 벌려고 하는 게 너무 큰 것 같아. 아니 이게 단품이 7,200원이야. 이게 이거 단품이야. 내가 안 시켰거든. 감자튀김하고 콜라 안 좋아해갖고. 근데 이게 다야 진짜. 이게 7,200원이야. 그럼 7,200원에서 가장 단가가 비싼 게 보통은 햄버거인데 햄버거 왜 구워서 안 주냐? 햄버거 원래 구워서 안 줬나? 뭐야, 이건 구운 거야 안 구운 거야? 이게 구운 거야 이게? 어? 다른 애들은 그을려지고 그런데 왜 이건 안 구웠어? 아니 그리고 이거 봐봐. 이거 치즈 꼬라지 봐봐. 이거 치즈 꼬라지 이거. 이게 뭐야? 이게 먹는 거야? 어? 이걸 먹으라고 준 거야 이거를? 그래서 내가 치즈 새 거 사왔어. 이거 뭐 하는 짓이야 이게 지금. 아니 그리고 이거, 아니 원래 햄버거에서 가장 단가가 비싼 게 뭐야? 패티 아니야 패티? 이게 패티야. 이게 패티야. 이거 봐봐. 이거 봐봐 이렇게. 아니 이게 무슨 뭐 아이폰 5도 아니고 이게 뭐야? 여기 써져 있는 대로 뭐 이게 또 친절하게 써줬어. 여자친구는 깔끔하게? 여자친구가 이걸 왜 먹어? 여자친구랑 이걸 왜 먹냐고. 무슨 무슨 뭐 음식만 갖다 뭐 얘네들 뭐 맨날 음식만 갖다 붙이면은 뭐 쟤는 뭐 여친 언급을 하고 있어. 여친이 이걸 왜, 여친이랑 이걸 왜 먹냐고. 여친이랑 맛있는 뭐 무슨 뭐 참치 오마카세 가든가. 아니 더 맛있는 게 있는데 이걸 왜 먹어? 뭐 마케팅 이상해. 자, 딸기잼.
아휴, 딸기잼은 뭐, 딸기잼 뭐 바른 뭐 풀무원 그거 썼겠지. 딸기잼 뭐야? 이거 아이폰 패티, 아이폰. 아니 이게 패티냐고. 이게 패티야? 아, 이거 딸기잼에서 무슨 텐텐 맛이 나. 아니 이상해. 무슨 뭐 감기약 맛이 나 딸기잼에서. 아, 이거 마음에 안 드는데? 패티 이렇게 딱 있고. 자, 여러분 패티가 얼마나 작은지 알겠죠? 여기가 넘치질 않아. 그 다음에 아, 허리 아파 씨. 마카로니 샐러드 그런 것만 잔뜩 넣었어. 그리고 양상추. 아, 잠깐만. 양상추 이거 넣고. 와, 양상추 한 숟가락을 했는데 사라졌어. 지금 아니 무슨 양상추를 딱 한 숟갈만 퍼었어요. 사라졌어. 뭐지? 저출산인가? 그 다음에 이거 안 먹어. 이거 안 먹을 거야. 똑바로 하세요 이거. 아니 진짜 무슨 뭐 이렇게 왔어 치즈가. 이게 뭐냐고 이게. 그냥 평범해 보이는데? 이 음식이야? 그래서 뭐 학교 이거 똑같은 맛을 내가 기억이 나. 학교 자판기에서 1,000원짜리 햄버거 사가지고 그거 해갖고 하면은 딱 이 맛이야. 뭐라 해야 되지? 패티가 CU 패티야. CU 패티. 뭔 소리냐? 그냥 CU에서 그 불고기 버거 있죠? 그거 먹으면 딱 나오는 그 패티야. 아니 공익이라서 맛이 없는 건가? 안 어울려! 딸기잼이든 뭐든 간에 그냥 산티나는 맛, 아니 감기약에다가 감기약 맛 딸기잼에다가 뭐야 이게? 그래서 딱 한 가지 맛있는 게 치즈인데, 치즈는 내가 냉장고에서 방금 꺼내왔어요. 여기 치즈가 아니라 여기 치즈 한번 먹어볼까요? 이게 치즈인지 모르겠어. 여기 치즈 한번 먹어.
이게 뭐야? 그건 형이 잘못된, 내가 잘못된 게 아니야. 원래부터 덮여주자고 이렇게. 어? 뭘 내가 잘못 뜯어. 지금 뭐 어떻게 뜯어야 되는데. 그러면 치즈를 잘 뜯는 방법이 뭔데? 아, 근데 진짜 맛없다. 패티가 고기가 아니라 그냥 우유하고 콩 갈아서 굳힌 것 같아. 어디다 한 3일 썩혀둔 것 같아. 뭐 군대리아인데 퀄이 좋을 리가 있습니까? 이러는데, 아니 7,200원이면 7,200원 값은 해야지. 아, 저 허리 아파. 아, 이거 이만큼이나 남았어. 이거 어떻게 해 이거를. 아니 난 지금 7,200원이 중요한 게 아니라, 아니 난 지금 이 모든 것들을 감내하고 지금 맛있는 거를 먹기 위해서 7,200원을 소모한 거야. 어? 이 모든 거를 지금 감내를 하고 내가 지금 사서 먹은 거예요. 내가 지금. 어? 내가 맛이 왜 이 모양이냐고! 어? 아니 내 한 달 수입이 14,000원인데 지금 이거에 7,200원을 썼어. 아, 진짜 별로다.